웹 삼 점 영 이 산업에 수십억 달러 투자하는 캐피탈 펀드 출범이라는 기사를 보시면요. 이 지비에이, 이 캐피탈 그룹이 이 백억 달러 규모의 위안화 이 자산 웹 삼 점 영 이 산업 펀드를 출시할 것이라는 이런 소식도 이 전했다라고 합니다. 이렇게 차이나머니가 웹 삼 점 영 이 투자로 자금이 들어온다면 이 웹 삼 점 영 대장격인 바로 이 스택스코인은 강한 펌핑은 충분히 나와줄 수 있겠죠.
Audio Jungle.
반갑습니다. 트레이더 유안입니다. 드디어 많은 분들이 기다리고 기다렸었던 이 코인 시장의 활용점정이라고 하죠. 이 반감기, 대세 상승장의 초입 시기가 도래하고 있습니다. 이미 국내 코인 시장에서는요, 많은 알트코인들이 짧게는 일주일, 한 달 안에 이백 퍼센트, 천 퍼센트, 천삼백 퍼센트 이 펌핑이 나오고 있지만 이 국내 거래소가 아닌 해외 글로벌 거래소의 알트코인들은요, 이 빠르면 하루, 늦어도 한 달 이내 천 퍼센트, 이천 퍼센트, 만 구천사백 퍼센트 이상이라는 폭등이 나오고 있고, 현재 대장격 이 비트코인의 상승과 동시에 알트코인 시장은요, 이 폭발적인 펌핑을 보여주고는 있지만 인생을 역전할 수 있을 만큼의 이 상승률을 보여주는 코인들은요, 바로 이 밈코인에서 나온다라는 사실을 알고 계실까요? 지금 시장의 테마가 밈코인의 주목을 크게 받지 않으면서 조금씩 바이낸스를 주축으로 또다시 밈코인 메타가 주목받으려는 초기 흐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과거에 시바이누 코인을요, 이 팔천 불, 이 팔천 불 하나로 약 천만 원을 투자해서 오십이억 불, 육조 원을 만들었었던 인생 역전한 사람들이 한두 명이 아닌 이런 식으로 사백만 원을 투자해서 일조 원을 이 벌어가는 사람들과 가격이 폭등 랠리 연이어서 나왔습니다. 그리고 바이낸스 씨이오 이 창펑자오도 관심을 가지게 되면서 이 페페코인이 한 달 만에 무려 시총이 십억 달러를 넘어섰고요. 이 페페코인이 이만 천 퍼센트 폭등과 동시에 이 페페투 코인까지 나와주면서 칠 일 만에 무려 이천육백구십 퍼센트 폭등 흐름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리고 심슨코인이 일주일 새 육만 퍼센트 급등, 이런 식으로 인생 역전 폭등이 나와주었고요. 이 밈코인의 정보를 접하시고 투자를 조금이라도 실행에 옮기신 분들은요, 단돈 십만 원을 투자해서 자산을 몇십억, 몇백억까지 만들었었던 이런 역사 또한 존재했습니다. 그리고 제이의 시바이누, 심슨코인과 같은 신규 밈코인들이 지속적으로 개발되면서 인생을 역전할 수 있을 또 한 번의 밈코인 테마의 기회가 다시 한번 우리에게 돌아오고 있는 중입니다. 앞전에 제가 또 인생 역전할 수 있는 밈코인 최근 유튜브에서 시청자분들께 소개시켜드리면서 이 코인도 마찬가지로 이천 퍼센트 현재 급등이 나왔고요. 십만 원만 투자를 했어도 이백만 원이 되고 이 백만 원만 투자했어도 이천만 원이 되는, 천만 원을 매수하셨으면 이억 원이 되는 엄청난 상승률 이천 퍼센트 이상의 폭등이 나왔습니다. 이 코인 시장에서 인생 역전할 만큼의 수익을 가져가면 졸업이라는 말을 합니다. 제 영상 보시고 최근에 졸업 단계를 만들어가는 구독자분들이 많이 생겼습니다. 그래서 보이시는 것처럼 많은 구독자분들께서 인증 문자 보내주셨었는데요. 이분 같은 경우에는요, 백만 원, 이 백만 원 정도 매수 진행하시고 최근 수익을 팔천만 원 수익 보시고요. 첫 외제차를 뽑으셨다고 구독자분께서 이렇게 감사 인증 해주셨습니다. 오히려 제가 더 감사하고요. 무지성 개인매매 하시지 않으시고 믿고 따라와 주신 이 구독자님의 결단력과 이 시장 타이밍까지 맞았기 때문에 이렇게 큰 수익을 가져갈 수 있었던 것이고요. 그리고 이분 같은 경우에는요, 업비트 급등코인 포착 종목 담아가셔서요, 현물로 단 칠 일 만에 육백육십 퍼센트 삼천이백만 원이라는 수익을 가져가시면서 이런 식으로 감사 인증 남겨주셨고, 또 이분은요, 전화까지 오셔서 인생 졸업 코인 알고 싶으시다고 현재 투자금이 백, 이백으로 시작하는데 투자 금액이 소액이라고 걱정 많으셨지만 이 매주마다 이런 식으로 백만 원, 육십만 원, 백만 원 꾸준히 수익을 보시면서 수익금은 은행 계좌에 담아가시고 계십니다. 모두 진심으로 수익 축하드리고요. 그리고 제가 이런 식으로 종목명을 공개하지 않는 이유가 이미 앞전에 저희가 진입을 하고 수익을 보고 나왔던 코인이기 때문에 뒤늦게 진입하시는 분들 생기시면 문제가 될 수도 있고, 그리고 제가 인생 졸업 코인이라고 알려드리는 종목들은요, 세력들이 대량 매집 들어온 코인들이기 때문에 이 정보가 많은 분들에게 공개가 되면 개인 투자자들이 동시다발적으로 매수가 들어오게 되면서 이 거래량에서 표시가 나겠죠. 즉, 이 갈 코인도 못 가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연락을 남겨주신 분들께만 이렇게 따로 알려드리는 겁니다. 그리고 이런 수익을 볼 수 있는 기회가 저희에게 몇 번이나 더 남았으니까요. 이 뒤늦게 이 영상을 시청하신 분들 너무 실망하시지 마시고 앞으로도 제게 수천, 수만 배 이상의 상승이 나올 수 있는 인생 졸업할 수 있는 코인 따라가고 싶으신 분들은요, 지금 화면에 보이시는 개인 번호 공일공 오팔팔공 팔육사육 숫자 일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매일같이 지속되는 단타 스윙 투자에 지치신 분들, 너무 힘든 시기라서 투자할 원금도 없고 소액으로라도 뭔가를 해보고 싶지만 엄두가 나지 않으신 분들 제가 도와드리겠습니다. 자신의 인생에 단 한 가지의 코인으로 단돈 십만 원, 이 오십만 원으로도 인생을 역전하고 싶으신 분들은요, 지금 바로 공일공 오팔팔공 팔육사육 번호로 숫자 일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번에 여러분들께 소개시켜드릴 이 코인은요, 현재 블록체인 시장에서 가장 핫한 키워드 이 이티에프 승인과 긴밀한 관련이 되어 있으면서 이 밈코인 메타 그리고 이 이더리움 이티에프까지 이 모든 수혜를 받을 수 있는 코인입니다. 이 코인은요, 구매당 이 퍼센트의 소각 시스템을 보유하고 있기 때문에 이 총 발행량이 십억 개 중에서 이 이 퍼센트는 이 지속적으로 소각이 되는 구조이면서 이 소각 내용은요, 홈페이지나 트위터를 통해서 투명하게 실시간으로 공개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인플레이션에 대한 걱정을 내려놓을 수 있으면서 이 점진적인 가격 상승을 만들어갈 수밖에 없겠죠. 현재 이더리움 이티에프 승인 가능성이 시간 문제일 뿐 무조건 승인이 될 것으로 보는 만큼 이더리움 이티에프 승인이 된다면 파급력이 엄청날 것으로 믿어 의심치 않고 이 모든 수혜를 이 코인이 주도할 것입니다. 그래서 이 코인의 이름을 알아가고 싶으신 분들은요, 지금 바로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지금 화면에 보이시는 제 개인 전화번호 이 공일공 오팔팔공 팔육사육 번으로 숫자 일이라고 보내주세요. 이 매일같이 지속되는 손실에 지치신 분들, 힘든 시기라서 투자할 여윳돈 크지 않고 소액으로라도 뭔가를 해보고 싶지만 손실만 보시고 엄두가 나지 않으신 분들도요, 연락 남겨주시면요, 제가 이런 식으로 이 단기로 급등이 임박한 코인도 단타매매 정리해서 알려드리고, 그리고 또 앞전에 설명드렸었던 이더리움 이티에프 관련된 밈코인 천 퍼센트 만 퍼센트 급등이 나올 수 있는 이 코인도 제가 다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자신의 인생에 단 한 가지의 코인으로도 단돈 십만 원, 오십만 원으로도 인생을 역전하고 싶으신 분들 이 공일공 오팔팔공 팔육사육 번호로 숫자 일 문자 보내주세요. 여러분들의 인생이 십만 원으로도 백팔십 도 바뀔 수 있다는 것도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 본론으로 돌아와서 이 스택스 코인 살펴보겠습니다. 이 스택스 코인 제가 앞전 이 바닥권 구간이죠. 이 천 원 이 구간에서 이 한 달 전부터 이 상단 채널 이 돌파하는 급등이 나온다라고 이 천이십오 원 이 구간에서 이렇게 추천을 드렸고요. 추후 이런 식으로 급등이 나와주면서 또 제가 이 장대 양봉 이 구간이죠. 크게 나왔었던 위치에서 바로 이 웹쓰리 이 메타를 기다리면서 수급이 크게 들어오면서 이 추가 펌핑 이 기다리고 있는 위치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요. 자, 이날 이 영상 보겠습니다. 이 강한 저항 구간인 이 두 채널을요, 이 단번에 이 돌파 상승해주는 장대 양봉, 그리고 이 돌파 구간 이 캔들에서는 거래량 크게 터져주었다라는 것은요, 이 수급이 크게 들어오고 있다라는 것이고, 이 웹쓰리, 웹쓰리를 주도해줄 수 있는 메타 전환만 기다리면서 이 언제든지 이 추가 펌핑 준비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 이 정확히 말씀드렸던 대로 이 구간, 이 장대 양봉 기점부터 눌림이 나와주고 turnaround 해주면서 이 큰 상승 나와주었습니다. 자, 이날 영상 보시고 문자 남겨주셨던 구독자님들, 그리고 이 정보방 분들은요, 무려 이 최고점까지는 백칠십칠 퍼센트 이상의 수익을 가져가셨습니다. 자, 모두 수익 축하드립니다. 여러분들, 저는요, 이렇게 유튜브 영상으로 자신있게 이 구간, 이 구간에서는 이 상단 채널을 돌파하고 이 장대 양봉에서는 웹쓰리 메타를 기다리면서 추가 펌핑, 강한 수급과 함께 나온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이렇게 결과로 보여드립니다. 제 영상을 꾸준히 시청하신 분들이라면 다들 아실 테고, 처음 접하시는 분들은 이전 영상들을 돌려보시거나 이 정보방에 입장을 하시면 제가 추천드렸었던 이 모든 내용들이 다 확인 가능합니다. 이 정보방 입장 원하시는 분들은요, 영상 속 제 개인 번호 공일공 오팔팔공 팔육사육 번으로 연락 남겨주시면 입장 도와드리고, 여러분들의 이 보유 종목 상담, 들고 계신 종목 타점이 문제가 없는지, 이 손실이라면 손절해야 되는지 추가 매수해야 되는지 분석해 드리면서 또 단기 이 급등 종목도 매일 추천드리고 있으니까요, 연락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웹 삼 점 영 이 산업에 수십억 달러 투자하는 캐피탈 펀드 출범이라는 기사를 보시면요, 웹 삼 점 영 산업에 대한 큰 약속이 이루어졌습니다. 올해 초에 이 비인크립토는 총 웹 삼 점 영 이 투자가 크게 감소했다는 점을 강조를 하면서 이천이십이 년 유월까지 십이 개월 동안 십팔억 달러를 기록을 했지만 이천이십삼 년에는 유월에는 약 오억 이천만 달러로 감소를 했으며, 한편 세계 위안화 자산협회의 리하오롱 회장은요, 이번 컨퍼런스가 업계에서 매우 중요하다고 덧붙이면서 이 하오롱은 이 컨퍼런스가 이 기술 가이드이자 업계 지지자이며 이 새로운 어플리케이션을 선보이는 자리라고 말을 했습니다. 이 하오롱은 또한 이 지비에이, 이 캐피털 그룹이 이 백억 달러 규모의 위안화 이 자산 웹 삼 점 영 이 산업 펀드를 출시할 것이라는 이런 소식도 이 전했다라고 합니다. 이렇게 차이나머니가 웹 삼 점 영 이 투자로 자금이 들어온다면 이 웹 삼 점 영 대장격인 바로 이 스택스 코인은 강한 펌핑은 충분히 나와줄 수 있겠죠. 이 다음 기사로 이 스택스 가격 시장 조정에도 불구하고 육백칠십 일 내 최고치 경신 보시면요, 이 스택스 코인 일 점 팔공 달러 돌파, 이 스택스 가격은 이천이십삼 년 십일월 말 이후로 크게 상승을 했고 하락은 전혀 관찰되지 않았으며 상승세는 매우 빨랐습니다. 이 지난주에 이 스택스는 다른 암호화폐 시장에서도 볼 수 있는 이 플래시 크래쉬를 경험을 했지만 가격은 매우 긴 아래쪽 이 심지 이 구간을 이 형성을 하며 이전 저항선을 지지선으로 확인을 했고요. 그 후로 주간 candlestick을 강세로 마감을 하고 이번 주에 이 상승세를 재개를 했다며 현재까지는 스택스는 이천이십삼 년 삼월 이후로 이 최고가인 일 점 이팔삼 달러 도달했다라고 합니다. 즉, 이 지금까지는 전혀 이 하락 divergence 없이 이 상승 압력을 강하게 받고 있기 때문에 이 상승 여력 여전하다라는 것이겠죠. 이 스택스코인 차트 살펴보겠습니다. 스택스코인 이 바닥권에서 이 굉장히 큰 거래량이 들어와 주었고요. 추후 이 상승분의 이 미들 라인, 이 미들 라인 이탈 없이 지속적으로 지지를 받아주면서 강한 저항이 될 수 있는 이 박스권이죠. 이 박스권 라인을 돌파하는 자리에서 또한 이 큰 거래량이 이렇게 들어와 주었다라는 것은요, 이 강한 추세 전환의 시그널이라고 보실 수 있고, 이 최근에 이 이평선 보시면 이 오일 이평선이 이 이십이평선 이탈 없이 지속적으로 지켜주면서 이렇게 계단식 상승을 만들어주고 있기 때문에 이 전형적인 강세 이 상승 추세 전환에서 보여지는 이런 모멘텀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고점 구간에서도요, 꾸준히 이런 식으로 거래량이 확장이 되면서 이전 이 최고점 이 부분에서 악성 매물대 물량을 소화해주고 있기 때문에 이 상승 압력 지속적으로 강하게 받아준다면 이 주체 세력이 이전 구간의 물량을 정리 후에 이전 이 고점 구간에 뛰어넘는 이 신고가 갱신을 하는 이 상승 파동 나와줄 수 있는 위치라고 보시면 됩니다. 즉, 이 웹쓰리 대장 스택스코인 아직까지 큰 수익 가져갈 수 있는 기회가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스택스코인 같은 경우에는 글로벌 이 선물 거래소에서도 이 상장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 선물 포지션까지 잡아간다면 우리는 이 몇백 퍼센트 그리고 이 몇천 퍼센트 이 가져갈 수 있는 인생 역전의 기회는 충분히 옵니다. 이 과거 불장의 히스토리를 보면요, 이 알트코인들의 대폭등 시기에서는 바로 이 엔에프티 메타 그리고 피투이 메타, 웹쓰리 등 이 다양한 메타 전환이 되었을 때 대폭등이 나왔기 때문에 현재처럼 이 뚜렷한 메타 전환이 없는 이 시기에서는요, 이 하나의 메타를 줄여줄 수 있을 이 대장격 코인, 스택스 코인뿐만 아니라 지금부터 눈여겨보면서 관심을 가지셔야지만 이 폭발적인 수익을 가져갈 수 있다라는 것인데요. 그 이유가 이 과거에 시바이누 코인을요, 이 팔천 불, 이 팔천 불 하나로 약 천만 원을 투자해서 오십이억 불, 육조 원을 만들었었던 인생 역전한 사람들이 한두 명이 아닌 이런 식으로 사백만 원을 투자해서 일조 원을 이 벌어가는 사람들과 가격이 폭등 랠리 연이어서 나왔습니다. 그리고 바이낸스 씨이오 이 창펑자오도 관심을 가지게 되면서 이 페페코인이 한 달 만에 무려 시총이 십억 달러를 넘어섰고요. 이 페페코인이 이만 천 퍼센트 폭등과 동시에 이 페페투코인까지 나와주면서 칠 일 만에 무려 이천육백구십 퍼센트 폭등 흐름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리고 심슨코인이 일주일 새 육만 퍼센트 급등, 이런 식으로 인생 역전 폭등이 나와주었고요. 이 밈코인의 정보를 접하시고 투자를 조금이라도 실행에 옮기신 분들은요, 단돈 십만 원을 투자해서 자산을 몇십억, 몇백억까지 만들었었던 이런 역사 또한 존재했습니다. 그리고 제이의 시바이누, 심슨코인과 같은 신규 밈코인들이 지속적으로 개발되면서 인생을 역전할 수 있을 또 한 번의 밈코인 테마의 기회가 다시 한번 우리에게 돌아오고 있는 중입니다. 앞전에 제가 또 인생 역전할 수 있는 밈코인 최근 유튜브에서 시청자분들께 소개시켜드리면서 이 코인도 마찬가지로 이천 퍼센트 현재 급등이 나왔고요. 십만 원만 투자를 했어도 이백만 원이 되고 이 백만 원만 투자했어도 이천만 원이 되는, 천만 원을 매수하셨으면 이억 원이 되는 엄청난 상승률 이천 퍼센트 이상의 폭등이 나왔습니다. 이 코인 시장에서 인생 역전할 만큼의 수익을 가져가면 졸업이라는 말을 합니다. 제 영상 보시고 최근에 졸업 단계를 만들어가는 구독자분들이 많이 생겼습니다.
그래서 보이시는 것처럼 많은 구독자분들께서 인증 문자 보내주셨었는데요. 이분 같은 경우에는요, 백만 원, 이 백만 원 정도 매수 진행하시고 최근 수익을 팔천만 원 수익 보시고요. 첫 외제차를 뽑으셨다고 구독자분께서 이렇게 감사 인증 해주셨습니다. 오히려 제가 더 감사하고요. 무지성 개인매매 하시지 않으시고 믿고 따라와 주신 이 구독자님의 결단력과 이 시장 타이밍까지 맞았기 때문에 이렇게 큰 수익을 가져갈 수 있었던 것이고요. 그리고 이분 같은 경우에는요, 업비트 급등코인 포착 종목 담아가셔서요, 현물로 단 칠 일 만에 육백육십 퍼센트 삼천이백만 원이라는 수익을 가져가시면서 이런 식으로 감사 인증 남겨주셨고, 또 이분은요, 전화까지 오셔서 인생 졸업 코인 알고 싶으시다고 현재 투자금이 백, 이백으로 시작하는데 투자 금액이 소액이라고 걱정 많으셨지만 이 매주마다 이런 식으로 백만 원, 육십만 원, 백만 원 꾸준히 수익을 보시면서 수익금은 은행 계좌에 담아가시고 계십니다. 모두 진심으로 수익 축하드리고요. 그리고 제가 이런 식으로 종목명을 공개하지 않는 이유가 이미 앞전에 저희가 진입을 하고 수익을 보고 나왔던 코인이기 때문에 뒤늦게 진입하시는 분들 생기시면 문제가 될 수도 있고, 그리고 제가 인생 졸업 코인이라고 알려드리는 종목들은요, 세력들이 대량 매집 들어온 코인들이기 때문에 이 정보가 많은 분들에게 공개가 되면 개인 투자자들이 동시다발적으로 매수가 들어오게 되면서 이 거래량에서 표시가 나겠죠. 즉, 이 갈 코인도 못 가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연락을 남겨주신 분들께만 이렇게 따로 알려드리는 겁니다. 그리고 이런 수익을 볼 수 있는 기회가 저희에게 몇 번이나 더 남았으니까요. 이 뒤늦게 이 영상을 시청하신 분들 너무 실망하시지 마시고 앞으로도 제게 수천, 수만 배 이상의 상승이 나올 수 있는 인생 졸업할 수 있는 코인 알아가고 싶으신 분들은요, 지금 화면에 보이시는 개인 번호 공일공 오팔팔공 팔육사육 숫자 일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매일같이 지속되는 단타 스윙 투자에 지치신 분들, 너무 힘든 시기라서 투자할 원금도 없고 소액으로라도 뭔가를 해보고 싶지만 엄두가 나지 않으신 분들 제가 도와드리겠습니다. 자신의 인생에 단 한 가지의 코인으로 단돈 십만 원, 오십만 원으로도 인생을 역전하고 싶으신 분들은요, 지금 바로 공일공 오팔팔공 팔육사육 번호로 숫자 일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